오월 육일 mint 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달부터 상수도 연체금 일할 제도가 실시됩니다. 제십삼 회 인천시장배 노인게이트볼 대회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관광 활성화가 추진되고 있는 연평도의 모습을 영상으로 전해드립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그동안 날로 치솟고 있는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 여러 가지 방안을 모색했던 인천시가 이번엔 시민들의 수도요금 부담을 줄이기 위한 개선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보도에 오병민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이달부터 수도요금 수납제도를 대폭 개선했습니다. 그동안 시민들은 수도요금을 하루만 늦게 납부해도 미납금의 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연체금을 납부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달부터는 납부요금이 연체가 되더라도 연체일수에 해당되는 연체금만 납부하면 되므로 시민들의 연체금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요금제도 개선 방안은 시민들이 하루라도 빨리 요금을 납부하게 되면 그만큼 연체금이 줄어들게 되어 시민에 대한 연체금 부담이 줄어듦과 동시에 조속한 수도요금 납부 효과도 가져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에서는 통장 잔고 부족으로 수도요금이 연체가 됐던 시민들을 위해 자동이체 추가 출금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자동이체 추가 출금 제도란 납기 마감일 이후에도 미납자를 대상으로 한 번 더 출금함으로써 시민들이 별도로 은행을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해소하고 연체금 또한 절감해주는 제도입니다. 금번 상수도요금 납부 제도의 대대적인 개선을 기점으로 다른 요금제도 또한 조속히 개선되길 바라봅니다. mint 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십삼 세기 남부 농민들의 놀이가 발전된 게이트볼, 국내에선 대표적인 노인 스포츠로 자리 잡았는데요. 노인 복지를 적극 실천 중인 인천시가 준비한 게이트볼 대회 현장을 배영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화창한 날씨 아래 공을 치는 어르신들의 모습이 사뭇 진지해 보입니다. 정해진 게이트에 공을 통과시켜야 하는 비교적 섬세한 스포츠인 게이트볼. 다른 스포츠에 비해 운동량이 많지 않아 인천에서도 노인 스포츠로의 확실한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구월동 게이트볼장에서 벌어진 제십삼 회 인천시장배 노인 게이트볼 대회. 화창한 날씨 아래 벌어진 오랜만의 대회에 참여한 어르신들은 모두 만족감을 표시합니다.
오늘 인제 시장님도 오시고 해서 날씨도 좋고 무사히 잘 치른 것 같습니다.
특히 날씨도 좋고 특히 오늘 같은 날 모두 이게 나와서 하니까 기분도 좋고 화합도 되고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송영길 시장은 대회에 참여하는 어르신들의 역량이 다른 도시들보다 우수하다며 이 역시 인천의 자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시고 이 게이트라는 말이 우리 인천하고 많이 어울리는 말입니다. 우리 인천을 우리가 말할 때 그 동북아의 창이다, 그 관문이다, 게이트웨이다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세계로 향한 게이트, 문이다 이런 말을 쓰는데 이 게이트볼 그 어르신들이 너무 또 잘하셔가지고 전국에 가서 우승도 하시고 대통령기도 타오시고.
어려운 재정 속에서도 대회를 열고 노인복지 예산을 늘리는 등 시민들의 노후를 위한 인천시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mint tv 뉴스 배영수입니다.
인천시가 관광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는 연평도, 그 푸른 바다 위에도 어느덧 따스한 봄 기운이 내려앉았는데요. mint tvi가 연평도의 평화로운 풍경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Slipped off the cover on my soul. Please say that you can come inside. I can tell you, darling, all these things are true. She told me she can't wait to find you. What's it gonna take to make you see? What's it gonna take for you to believe me that I'm deep inside the part that never dies, the part that still believes in life after death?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시와 산업재해인협회는 지난 일 일 인천대공원에서 공직자와 시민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칠 회 순직산재 노동자 합동추모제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송영길 시장은 추념사를 통해 산업 현장의 재해 예방과 산재인의 권익을 위해 시 차원에서도 노력하겠다며 건강한 근로 현장이 인천 전역에서 실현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송영길 시장은 근로자의 날을 맞아 인하대 병원에서 암으로 투병 중인 민주노동운동가 서병철 씨의 병실을 찾아 위문하고 가족 및 후원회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 민주화운동 관련자로 인정된 이후 대기업 하청 노동자로 일하던 서 씨는 이천구 년 위암 판정을 받고 현재까지 투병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종지구 내 미단시티 사업을 추진 중인 주식회사 미단시티 개발은 터키의 쇼핑몰 전문 투자 개발업체인 투르크몰과 미단시티 복합 쇼핑몰 조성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과 인접한 미단시티의 쇼핑몰이 구축되면 공항 이용객 및 관광객들이 이를 찾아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효과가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상으로 오월 육일 mint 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